원래 이렇게 안 죽는다니까?
장문철 TV.
점수 때는 골드 4에서 5 정도. 자, 제보자는 원래 트레를 했었는데 힐러의 요청으로 리퍼로 변경하셨대요. 끝까지 밀리기 직전 리퍼궁으로 화물을 한번 맞고 난 후 화물을 중간 정도 민 다음에 힐러와 윈스에게 잘린 위 4번 각각 정치를 당했나봐. 그리고 게임을 패배한 이후 정치를 당했대. 상대 탱커가 윈스턴인데도 야타 메르시를 고집한 게 가장 큰 패배 요인인 것 같아요. 근데 탱커랑 힐러가 게임 끝날 때까지 제보자 탓만 하니까 진짜 자기 문제인지 헷갈려서 문제인지 궁금해져서 제보하셨대요. 메르시가 트레 말고 리퍼 안됨? 자, 트레에서 리퍼로 바꾸니까 메르시가 감사치고, 탱커가 우리 딜러 술 취함? 야타가 리퍼를 왜 꺼내라 한 건진 알고 있는 거임? 탱커가 아 그냥 삐인가 학습 능력 없음. 야타가 리퍼님 그냥 앞에 있는 윈스턴 때리면 힐러들도 안 죽고 앞에서 버텨지잖아요. 제보자가 윈스인데 야타 메르시하면 그냥 죽어요. 탱커가 쳐 뒤지세요 쌍욕. 자, 제보자도 자, 생각을 처하세요 하고 끝났어요. 우선 젠야타 메르시를 한다고 사실 윈스에게 죽진 않아요. 젠야타라는 영웅이 생각보다 굉장히 강력한 영웅이기 때문에 젠야타 메르시를 잡겠다고 윈스턴의 겐지 이렇게 뭔가 한 명이 같이 오는 게 아니라 진짜 리얼 윈스 혼자 뛰는 거면은 젠야타 메르시가 윈스 하나에 죽고 이러면 안 되거든? 윈스의 jump pack 평타를 다 맞고 시작한다든가 뭐 힐도필 해야 되는데 방벽에 갈린다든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본인들의 실수나 윈스에게 뭔가 있는 게 아니면 원래 힐러 두 명이 안 죽는 게 맞아요. 솔직히 말하면. 이러니까 죽는 거야. 방벽 안에 있으니까. 아, 이 참. 윈스턴을 봤잖아. 이거 발로 차고 뒤로 나오면 살아. 방벽 밖으로 나오면 사는데 애매하게 방벽 안에서 윈스턴 잡으려고 하다가 뒤지는 거야. 이거 발로 차고 뒤로 갔으면 힐 받고 사는 건데 방벽 안에서 이 딜 다 쳐맞으니까 힐도필 안 되고 죽는 거 아니야. 아, 근데 정커퀸 아나야타 트레면 윈스턴 원래 숨도 못 쉬어야 정상인데. 이 아나는 그냥 느릿느릿하다. 티어가 낮으니까 이러고 남 탓하면 안 되지.
아, 근데 너무 이거 봐봐. 야, 이 야나님도 포지션이 너무 안 좋아. 계속 앞으로 몸이 쏠려. 상대가 파라 애쉬면 poking 생조합에 윈서 원점프도 생각하면. 자, 봐봐. 여기 있잖아, 지금 아나가. 개활지잖아. 뒤진다고. 자, 근데 저 퀸 힐 줘야 되는데. 퀸 힐 주는 위치가 이 개활지가 아니라 여기서 줘도 되잖아. 여기서 물리면 뒤로 빼기만 해도 얘네 딜각 안 나오잖아요. 그쵸? 지붕에 가려지잖아. 근데 여기 있으면 물리면 뒤로 빠져도 얘네가 앞으로 땡기면서 계속 각이 보이잖아요. 이 차인 거야. 그러니까 죽는 거지. 아, 지금 맞잖아 계속. 힐 밴 맞고. 게임을 할 때 생각을 좀 하면서 해야 돼. 힐러 하시는 분들의 문제가 뭐냐면 힐하느라 정신 팔려가지고 내 포지션을 못 봐. 그러니까 내가 맞고 나서야 인지를 해. 때린다 하고 뒤로 가. 근데 문제는 이미 맞고 나서 인지한 시점부터 늦은 거지. 맞고 나서 이미 돌이킬 수 없는 포지션을 갔는데 이걸 살겠어? 충격적인 게 뭔 줄 알아? 정작 윈스한테 죽은 거는 야타가 꼬라박아서 죽은 거밖에 없는데, 야타가 죽는 거는 야 아나가 던져서 뒤졌구만. 그냥 아나가 없으니까 야타도 1+1이지 뭐 어떡해. 아, 리퍼 해달라고 했대요. 아나가 리퍼 해달라고 했어. 아나님 당신 죽은 거 진짜 구라 안 치고 윈스의 문제가 진짜 단 하나도 없어. 아니, 정작 자기가 죽은 거는 poking에 죽은 거고 상대 파라이시한테 죽은 건데 왜 리퍼를 해달라 그래. 오히려 조합이 더 쓰레기가 됐는데? 또 앞으로 쏠린다? 봐봐, 또 포지션이 아무 생각 없이 탱커 따라서 개활지로 따라가잖아. 키링 마냥. 이런 자리도 있고 정말 많은 선택지가 있는데. 근데 탱 힐, 오, 그래도 리퍼가 가서 최대한 트레이드 내줬고. 아이고, 할머니도 죽고. 힐러 없어요. 퀸님이 힐러 없어요. 외침 아유. 밥에다가 스킬 다 썼어 지금. 초월 썼지, 외침 썼지, 도륙 썼지, 모든 걸 다 썼다 밥에. 밥 가성비 미쳤다. 쉬프트요. 아니 이걸 왜 앞으로 나갔어? 이거 돌린다 돌린다. 아이고 너무 티나게 가셨죠? 심지어 팀원들이 아무도 없는데 너무 급했다. 아유 여기도 포지션. 아유 야 이거 뭐, 아니 뭐 근데 나 진짜 이해 안 가는 게 윈스한테 죽은 게 없는데 거의. 윈스한테 죽은 건 이미 페얼러가 죽어서 홀로 남았는데 죽거나 아니면 이미 전멸한 이후에 죽는 거지, 실제로 죽는 건 포지션 이슈로 인해서 윈스가 아닌 상대 딜러나 상대 힐러한테 죽는 건데. 이제 메르시 드나 보다. 그치, 느낌이 왔어. 야타 진짜 이거 어떡하냐. 오히려 술 먹은 건 야타 아닐까? 힐러만 그냥 아나부리 같은 거 들면 되겠구만 조합이. 메르시도 심지어 아
고향감을 느껴보시지요.
날지 못하는 메르시다. 진짜 수호천사 쓸 줄 몰라? <gasps> 하필! 야, 유일하게 안 쓰다가 수호천사 쓰게 밥 앞으로 쓰냐, 이거 어떡하냐.
죽지 않아요. 대가를 치를 뿐.
탱커 살리겠다고 힐러궁 두 개 나눌러가지고 이거 다음 턴 어떡할까? 아이고, EMP가 선템포 EMP가 유일한 희망이었는데 EMP가 터졌다. 어떡하니 얘들아. 이거 졌어. 졌어. 못 이겼어. 석양이 어디선가 진다 얘들아. 어! 원래 이렇게 안 죽는다니까? 근데 둘이 서로 힐도피를 못하네. 둘이 놓치니까 죽지. 야, 그냥 좋아 바로 달고 서로 그냥 힐하고 발로 차서 뚜까 패면 되는데 둘이 겁에 질려가지고 뒷걸음질치다가 둘이 헤어지는구만. 힐하고 그냥 뚜까 패면 되거든? 점프팩도 빠졌겠다. 이거 더 이상 윈스가 잡을 딜이 안 나와요, 여러분. 이제 얘가 그냥 조화 달고 부조화 걸고 존나 뚜까 패면 이 윈스 그냥 죽는 거란 말이야. 근데 겁에 질려가지고 야타가 그냥 도망가 버렸네. 조화도 안 달고. 지가 죽여놓고 뭘 리퍼 탓이야. 근데 계속 말씀드리지만 티어 낮으면 못할 수 있어. 근데 저러고 왜 리퍼를 욕해. 심지어 리퍼가 필요한 상황도 아닌데 리퍼 해가지고 저 사람은 리퍼 유저도 아닌데 리퍼를 하고 있는 건 그것까지 감안하면은 리퍼 들고 나쁘지 않게 그래도 했구만. 낮은 티어 힐러분들이 윈스턴에 죽으면 무조건 무지성으로 리퍼 해달라 리퍼 해달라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근데 솔직히 말하면 윈스턴 하나 들어오는 거는 힐러들끼리 충분히 걷어낼 수 있고요. 힐러 둘이서 그룹이라는 전제하에 최소한 절대 안 죽어야 돼. 스킬 지원 없이 들어오고 이런 거는 정말 이런 식으로 힐도필조차 못해가지고 죽는 건 이건 당연히 딜러 뭐라고 할 문제가 아니고, 근데 일정 티어 올라가면 윈스턴을 잡겠다고 리퍼를 꺼내는 건 악수가 될 가능성이 높고요. 솔직히 딜러가 우리 힐러가 막 윈스턴, 트레, 겐지 이런 거에 물린다. 그럼 사실 토르비온이 제일 무난한 픽이긴 하지. 본인도 체급이, 왜냐하면 이게 캐서디는 캐서디 자체가 힐을 많이 먹어요. 근데 토르비온은 에임도 상대적으로 캐서디보다 덜 타고 윈스턴이 들어왔을 때 캐서디는 그냥 혼자 힐을 요구하면서 사는 게 다지만 토르비온은 과부하로 본인이 스스로 한 턴 살 수 있기 때문에 되게 크거든요. 아무튼 힐도필 못해놓고 이러면 정말 문제 있는 거죠. 탱커도 제정신 아니야. 메르시는 그래도 입이라도 다물고 있었지. 야타가 이 플레이 쪽으로 봤을 때 거의 뭐 야타가 조금만 정상적으로 했어도 사실 윈스턴한테 저렇게 뒤지진 않았을 것 같은데, 막말로 상대 윈스턴이 너무 날뛰어. 그럼 뭐 본인들이 아예 아싸리 그냥 마우가에 힐 빵빵한 거 들고 가도 되고 아니면 디바 같은 거 들고 가도 되고 선택지가 되게 많단 말이야. 퀸도 그냥 교환 볼 생각으로 퀸을 했지 윈스턴 뛰는 거를 받아칠 생각은 전혀 없었기 때문에. 참 근데 어려운 문제긴 해. 왜냐면 이게 상대 딜러가 아예 poking이기 때문에 사실 토르비온도 되게 애매해. 윈스 하나 들어오는 거에 딜라인이 터지는데 이거 솔직히 딜러가 해줄 수 있는 게 많이 없어. 내가 그렇다고 세게 교환 보자니 상대는 브리기테라서 내가 4대1로 빵 들어가야 되는 건데 그것도 솔직히 현지인 딜러면 힘들고, 내가 더한 poking으로 해결하려고 해도 우리 뒷라인이 윈스 하나 들어오는 거에 터지는데? 그럼 내가 윈스라도 세게 봐줄까? 진짜 작정해서 윈스 녹여줄까? 막 토르비욘 바스 이런 거라도 해볼까 하기엔 상대 딜러가 poking이고. 진짜 약간 좀 가불기예요. 왜냐하면 어쩔 수 없이 탱, 힐, 힐 3명이 하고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데 딜러 혼자서 그 3개를 어떻게 메꾸냐. 솔직히 난 쉽지 않았다고 생각해. 현지인 딜러가 이걸 뒤집기에는.
상대 윈스턴이 안 죽으면 무조건 리퍼 찾는 게 문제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애초에 윈스 하나에 죽는 거면 뒷라인이 실수를 한 거고 실제로 힐더필 하나 제대로 못하는 모습까지 나옴.
풀방송 멤버십으로 모시겠습니다.